안녕하세요. 오픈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 도구가 뭔지 아시나요? 이 도구로 팀 전체가 하나의 전화번호로 소통하며 모든 걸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어요. 알겠죠? 즉, 한 번호로 메시지와 전화를 받고 회사 전체가 그 번호를 관리할 수 있어요. 당연히 연락처 관리, 분석, 활동 내역, 기록 등도 있죠. 회사나 기타 조직에 아주 유용한 도구예요. 고객과도 쉽게 연결할 수 있고요. 통화, 메시지는 물론 간단한 씨알엠 기능도 있어 연락처 정보를 저장하고 나중에 다시 연락할 수 있어요. 통화 우선순위 확인, 필터링 등 씨알엠의 일반적인 기능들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자, 무료로 사용해 보세요. 구글에로 계속 진행합니다. 여기서 용도를 물어볼 거예요. 사업명, 규모, 사용자 등을 입력해요. 자, 됐어요. 여기서 전화번호 등을 입력하라고 할 거예요. 음, 글쎄요. 음, 보세요. 여기 있어요. 오픈폰은 시작할 때 새 번호를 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알겠죠? 본인 확인용일 뿐이에요. 사용법은 간단해서 가격을 볼게요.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. 월 십오 달러, 이십삼 달러부터 시작해요. 십오 달러부터 모든 요금제를 볼게요. 전화, 에이피아이, 음성 메일, 전사 등이 있어요. 월 이십삼 달러로 그룹 통화, 에이아이, 요약 및 녹취 제공 나쁘지 않네요. 폰 메뉴 분석 등. 팀이면 이십삼 달러 요금제, 연간 결제 안 하면 월 삼십삼 달러로 십 달러 인상. 십오 달러 요금제는 에이아이 태그 통화, 라우팅, 우선 지원 제공, 즉 플랫폼에 더 많은 지원을 받습니다. 자, 여기 있네요. 리뷰도 살펴보죠. 꽤 좋아 보이더라고요. 오픈폰 평점 사 점 이 점, 부정 리뷰는 거의 없어요. 별 하나와 음, 일부 사람들은 체험판에 사백이십 달러 청구됐어요. 연락 몇 시간 후에도 환불을 안 해줬어요. 고객 서비스는 답변에 며칠, 몇 주가 걸려요. 사월 십육일에 답변하고 이십이일에 답했다는 건 맞아요. 즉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죠. 봐요. 사월 구일과 이십이일이에요. 고객 서비스가 그렇다고 자기들이 말하네요. 원한다면 돈 내세요. 이 친구는 사백이십 달러짜리 요금제 냈을 텐데 그래요. 사백이십 달러 냈는데 무시당했네요. 이건 참고해야 할 사항이에요. 최고 요금제가 그다지 가치 없을 수도 있어요. 내 계정을 비활성화했어요. 여기선 같은 날 답변해줬네요. 보세요. 좋은 시스템, 나쁜 지원이래요. 지원 부분은 돈 낼 가치도 없어요. 나중엔 칠십삼 퍼센트가 별점 다섯 개 줄 거예요. 직원들 좋다고 할 거고요. 아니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.